다음 4번. Z는 뭐래요? I의 x-i의 제곱이래? 이 새끼가 뭐가 되래요?
순허수.
순허수? 그럼 전개해보자. X제곱 더하기 1이에요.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ix예요. 순허수가 되려면 얘가 0이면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인가?
x제곱 마이너스 1.
이해하지?
네.
그럼 순허수가 되려면 이게 이렇게 되잖아. x제곱 마이너스 1의 i랑 맞아요?
네.
네.
이렇게 곱하면 2x야 2x. 그럼 얘가 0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얘는 0이 아니고.
네.
네.
그럼 이건 x는 0이죠. 요거 많이 놓쳐서 실수한다 애들.
네.
순허수일 때. 알겠죠? 그러면 x가 0이잖아. 맞니? 그러면 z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i 맞아?
네.
이해되죠? 그러면 z에 z bar 구하래잖아. 그럼 마이너스 i랑 i랑 곱하면 돼? 1이네. 됐어요? 어?
네. 야, 진짜 순허수잖아. 아, 난 순허수인데 왜 실수로 만들고 앉아있지?
자, 14번. 이러지 마, 진짜. X 3승에 마이너스 ax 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1은 0이야? 이게 실근 몇 개? 하나와 허근 몇 개? 두 개를 갖는데 이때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래지?
네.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되지 않니? x제곱으로 앞에 묶어내면 x 마이너스 a, 아니 이렇게 묶어내면 안 되겠네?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지?
네.
조립제법 해도 돼 얘들아.
네.
마이너스 ax를 묶어내면 x 빼기 1이지?
네.
그럼 x 빼기 1에 x제곱에 1 마이너스 a에 x에 더하기 1 이래 돼 안 돼?
네.
네.
그러면 실근 하나 허근 두 개니까 이 새끼가 판별식 d가 음수면 돼요?
네.
네.
이해돼 안 돼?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해돼?
네.
네.
이제 해. 그럼 판별식 d가 음수기만 하면 돼.
네. 네.
자, 그 다음에 15번. 몇 번?
15번.
15번. X 더하기 y 더하기 z t는 3이래. X제곱 y제곱 z제곱 더하기 t제곱은 9래. 맞냐?
네.
맞죠? xy yz zx 맞아요? 이 새끼에 뭘 구하래? 최대 최소 구하래지? 자, 이 새끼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곱셈 공식 변형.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에다가 뭐 빼? X제곱 y제곱 z제곱을 빼고 2로 나눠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네.
맞아?
이해되지? 그러면 요 새끼가 뭐야? 요 새끼가 3-t 인정.
네.
이 새끼는 9-t제곱.
네.
네.
그런데 이거 넘기면 9-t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네.
네.
그래서 t는 마이너스 3에서 3. 이해돼?
네.
이 범위에서 이 새끼 최대 최소 구하면 돼요.
네.
할 수 있지?
네, 했는데 약간 좀 이상하게 나와요.
답이?
네.
너 다 맞았다며?
네.
다 맞았다며?
네.
어떻게 이상하게 나와? 해봐. 자, 2분의 1이에요. 넌 제대로 나오면은 묻어버리겠어.
네.
3-t 잘 가. <laughs> 9-t제곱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거 9야? 그럼 빼기 구하면 날라가네. 마이너스 6t 인정? 맞지?
네.
마이너스 6t 플러스 2t제곱.
네.
네.
그죠? 그러면 쟤는 t제곱 마이너스 3t 이렇게 돼요?
네.
그럼 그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맞아? 2분의 3이고 마이너스 3이 여기 있어? 맞아?
네.
3은 여기 있네?
네.
그럼 이 새끼가 최대야? 넣어보세요. 얼마? 18? 맞아?
네.
그 다음에 2분의 3 넣어봐. 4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9. 그럼 마이너스 2분의 9. 최소? 최대? 몇 번이지?
15번이요.
그럼 합을 구하래. 그럼 18 마이너스 2분의 9, 2분의 27?
쌤, 저 2분의 9가 아니라 4분의 9예요.
어디가?
저기 15번 옆, 15번이라고 써있는 거, 여기 가운데 줄.
이거?
네.
이거 4분의 9? 이거 4분의 9? 그럼 얼마야? 답이 진짜 없네?
네. 네. 네.
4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9가 원래 마이너스 4분의 9. 아, 그러네. 아, 저기요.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4분의 4, 8에 32, 3, 4, 1은 4, 72?
네. 네.
4분의 72 빼기 9 하면 4분의 63?
네. 그렇게 나왔는데, 네.
너네들 다 이렇게 나왔어? 지금 맞는 것 같은데?
네, 그렇게 나왔는데
이거 답이 뭐래요?
4번이어서 찍어서 나왔어요.
2분의 9.
2분의 1 한 거 맞지 내가?
네.
연구 좀 해볼게요. 답이 이상한지 알겠지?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민수야 잘했어.
감사합니다.
3.1점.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또 이제 한다. 15번.
수고하셨어요.
방금 했어요. <laughs> 자, 다음 17번. 자, x는 a 더하기 a분의 1, y는 b 더하기 b분의 1. 맞아요?
네.
Z는 c 더하기 c분의 1이고 ABC는 1이야. 맞아요?
네.
X, Y, Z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z제곱. 알겠죠? 저 집어넣어서 노가다 뛴 사람 손 들어봐.
저 한 번에 나왔어요.
약간 바꿔서 집어넣었어요.
저 집어넣었는데 한 번에 나왔어요.
어? 나왔지?
네.
내가 나와요. 이거 노동 문제예요. 알겠죠?
1.
노동 문제야. 알겠죠?
안 해봤.
고로 빠르게 푸는 빠른 풀이만 보자.
네.
얘를 만족하는 ABC는요 111이죠.
오. 야, 진짜 풀이었어.
풀었어요.
진짜 풀이었어.
이렇게 풀면 돼요. 이거 옛날에 선생님이 소개해줬던 거 아니야?
와.
식 딸리고 맞죠? 개수가 많으니까 그죠? 계산하면 빼기 4 나와요.
마이 마이.
알겠죠?
네.
얘는 노동밖에 방법이 없다.
네.
자, 18. 무슨 8?
18.
8.
18. 루트에 a-b의 제곱이에요? 맞아 안 맞아?
네.
ab-3의 제곱이 이게 0이야?
네.
얘가 0이고 얘가 0일 수밖에 없잖아.
네.
그럼 a는 b고 ab는 3이야? 그럼 a 제곱은 루트 3 나와요?
그냥 3이요.
맞아? 어?
A제곱 그냥 3이요.
A 제곱은 그냥 3 나와요?
네.
네.
B 제곱도 3 나와요?
네.
네.
됐지? 자, 그 다음에 20번. 자, y는 2x 더하기 k야 얘들아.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2네. 자, 그림 그려보자.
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지?
네.
자, 그런데 여기가 10루트 1이지?
네.
네.
야, 내가 이 길이 구하는 공식을 알려줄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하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기울기가 2지?
네.
이거 k라 놓으면 이건 2k 맞아요? 그럼 5k 제곱이 얼마야? 이거 계산하면 200이지?
네.
맞아? 그럼 k 제곱이 얼마야?
40.
41에 되네? 맞죠? 그럼 이게 이걸 알파, 이걸 베타라고 놓으면 결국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 40이니까 맞아?
네. 네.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빼기 4알파 베타 이렇게 해도 되겠네?
네.
아.
이해돼 안 돼?
네.
알겠죠? 뭐 두 근의 차공식 써도 되고, 두 근의 차공식, 그지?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얼마야 이거?
아.
2루트 10이지?
맞아?
네.
이거 공식 써도 되고. 두 근의 차 공식. 알겠어?
네.
갖다 놓고 하면 되는 거죠? X제곱 마이너스 8x에 더하기 12 마이너스 k는 0이잖아.
네.
이 새끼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고 풀고 있는 거지?
네.
이해했어요?
네.
되지?
선생님, 근데 이거 그 근의 공식 한 다음에 그걸 또 저기 직선에 대입해가지고 거리 구해서 해도 돼요?
응. 어. 근의 공식 근구에서?
네.
뭐 그 직선에 대입하다는 게 뭔 소리야?
그 다음에 저기 y는 2x 플러스 k에 대입하면은 y좌표가 또 나오는데 그걸로 거리 구하는 식 해가지고.
어. 어. 그래. 그러니까 그 공식으로 해도 되지. 이렇게 한다는 얘기 아니야? 알파에 2알파 더하기 k 맞지?
네.
맞지? 그 다음에 베타에 2베타 더하기 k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네.
맞죠? 그럼 두점 이렇게 해도 돼. 그죠? 이거 하면 공식 외울래? 루트에 m제곱 더하기 1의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이 길이 공식이야.
어, 음,
네.
여기서 m이 뭐냐면 기울기 직선에.
어,
알겠어?
그럼 두 근차 때 절대값.
이거는 요걸로 유도하는 거야. 이렇게 놓고.
네.
알겠죠? 근데 뭐 예, 이걸 외워서 풀어도 되기는 해. 나는 이거 외워서 풀기는 해. 이 공식 하도 많이 나오니까. 되게 너무 유명한 문제잖아.
그래.
그죠? 예, 그러니까 외우려면 외우세요. 알겠지?
네.
근데 이제 몰랐을 경우는 이렇게 기울기를 활용해서 이렇게 풀 수도 있다고.
네.
알겠죠? 근데 이 문제는 두 번째 게 더 고급져, 사실은. 1대2 <laughs> 이용해서 기울기, 그지? 공식으로 외워서 푸는 게 제일 고급진 것 같아.
네.
자, 그 다음에 몇 번?
22요.
20번이야, 20번? 20번 했잖아.
22.
22번. 자, F에 fx는 뭐래요? 2래지?
네.
맞아? 아마 fx 구해서 풀지 않았을까 싶은데. 맞죠?
네.
네.
자, 1하고 3이고 여기 요렇게 y축 있네.
3.
y축이 얼마래?
3.
y절편이 3이야?
네.
자, 이렇게 있어요. 저런 걸 합성방정식이라 그래. 무슨 방정식? 합성방정식은 치환해서 푸는 거야. 뭐해서 푼다고?
아, 쉬워.
치환. 99% 치환해서 푸는 거예요. 알겠죠? 예. 이과면 다 100% 치환하면 돼. 학년 올라갔을 때. 알겠지? 근데 문이과 통틀어서 하게 되면 99%. 알겠죠? 합성방정식은 치환해서 푼다고. 뭘 치환해? 이 새끼 치환한다고. 알겠지?
어,
그러면 FT는 2지.
이해돼 안 돼?
네.
그러면 y는 ft고 y는 2지.
네. 네.
그러면 요렇게 돼서 여기가 알파, 베타, 이 새끼가 해지.
아, 네.
물론 이 해 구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합을 구하라 그랬어 지금.
네.
알겠죠? 그래서 t는 알파, 베타 이렇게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러면 다시 fx가 알파, fx가 베타면 되지.
네.
Fx를 t로 놨으니까. 인정해 안 해?
네.
네.
인정하죠? 근데 알파는 뭐와 뭐 사이야? 알파는 0과 1 사이에 있네?
네.
인정해 안 해? 그걸 y값으로 바꿔야지? 인정해? 그럼 y값으로 바꾸면 한 요 정도면 되겠네? 왜? 이렇게 y는 x 하게 되면 이 새끼가 알파 콤마 알파지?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되죠? 이해돼요?
네.
그죠? 그러니까 요 새끼하고 요 새끼가 해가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이해해 안 해? 그럼 여기 둘이 더하면 여기가 2잖아 지금 중간.
네.
둘이 더하면 4네? 이해되지?
네.
자, 그 다음에 fx는 베타. 베타는 3보다 크죠? 맞아? 여기 베타 3보다 크니까 이렇게 위에 있겠네? 맞아? 그죠? 그럼 요렇게 하면 결국 요 새끼하고 또 요 새끼가 해가 되지.
네.
그럼 걔도 둘이 더하면 4가 되네? 그럼 4 더하기 4 하면 8이네?
네.
알겠지? 자, 선생님 보세요. 지금 내가 x좌표를 y좌표로 바꾸죠?
네.
그 역할을 그래프상에서 정교하게 해주는 게 y는 x라는 직선이야. 이해돼 안 돼? 여기가 알파가 되는 거지?
네.
왜 이 점이 알파 콤마 알파가 될 테니까. 그래서 y는 알파. 그림을 정교하게 그릴 때 x좌표를 y좌표로 바꿔줄 때는 y는 x를 그려서 하는 거야. 그림이 정교하게 필요하면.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y는 x가 하는 역할이 두 가지야. 알겠죠? 하는 역할이 하나는 뭐야? 역함수에 대한 생각을 하게 해주지. 역함수 배웠지 옛날에 y는 x 대칭이라는 거.
네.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뭔 거야? x좌표를 y좌표로, y좌표를 x좌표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네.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선생님이 아까 그 부등식 대소 비교에 철칙하면서 뺄셈과 인수분해 하나 얘기했고, 두 번째 x1이 2보다 크다 했을 때 얘가 x좌표니 얘도 x좌표로 인식해라 그랬지. 그걸 x축 위에서 비교한다 그랬지 내가. 그럼 y좌표가 2가 이 위치를 안단 말이야. 그럼 2를 x좌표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뭐 이런 것들도 쓰여요. 알겠어?
네.
자, 또
저 또 뭐 다르게 풀었는데요.
이거 뭐 다르게 풀면은 그냥 fx 구해서 푸는 거 아니야?
예, 구해서 fx 해 제곱한 다음에 그냥
제곱을 했다고?
네.
응, 아 그렇게 해도 되지.
아, 진짜.
그러니까 그게 다 해도 이게 더 빠르잖아 근데. 알면. 너 fx 구해서 한 거 아니야?
fx 해가 3이랑 1이잖아요.
어.
그거 두 개 더한 다음에 아닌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니에요?
아, 그게
이게 ffx는 0이 아니라 ffx는 2잖아.
네. 아,
3이랑 3이랑 1 나왔는데 어떻게 한 거지?
그거 어떻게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야. fx 네가 이렇게 이제 fx를 구했지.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ax제곱 이렇게 해서 얘를 구했잖아.
네.
맞죠? 그 다음에 f의 fx지?
네.
그럼 이게 a의 fx 이렇게 하지 않았어? 이렇게 해서 fx를 구했다는 얘기 아니야?
네, 그래서
이게 2니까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여기서 fx는 뭐라고 시부렁대고 나오고 여기서 fx는 뭐라고 시부렁대고 나와서 맞죠? 여기서 두 근의 합, 여기서 두 근의 합한 거 아니냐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했거나 아니면 다시 이거 다 전개해가지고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전개할 때도 뭐만 하면 되는 거야? 결국 4차 계수와 3차 계수만 보면 되는 거지?
아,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알겠지? 그런데 궁극적으로 그림으로 가라고. 알겠어요? 궁극적으로. 23번은 너무 쉬운데. 자, px가 뭐니? x 3승에 더하기 ax 제곱에 더하기 bx 더하기 c죠. bx 마이너스 6이야?
네.
인정해 안 해? 인정하죠? 걔를 x 마이너스 2로 나눴어. 그죠? p2가 얼마야? p2가 20이지?
네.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x-p로 나눴대. 그럼 몫이 뭐야? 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22야?
네.
나머지가 60이라며. 이거 계수 비교하면 이 p 금방 나와 안 나와?
나와요.
60 이거 빼기 3, 이거 3이네 p가.
네.
이해돼 안 돼?
네.
이거 전개하면 AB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
네.
네.
P2는 20 왜 줬을까잉?
뭐 별로 필요 없던데 P20.
그지? 이건 필요 없네. 이해돼요?
네.
이거 전개하면 나오네.
네.
맞잖아.
네.
네.
그죠? 그러면은 AB 나오면 인수분해 할 수 있지? 어?
네. 네.
어. 됐어요?
네.
지금 다 받은 거죠? 꺼주세요.